페페로니.
우와, 감사합니다.
이게 바로 선생님 것입니다.
아, 이게 내 거야? 와, 멋지다. 고마워.
다른 선생님들한테 세 개 정해 주십시오.
아, 너가 전해드리고 와. 감동받으실 것 같아. 그렇지. <laughs> 멋지다. 빼빼로.
맛, 맛도 안 나는데. 이 안에 제 거예요.
응? 어머, 어머.
손 씻으셨어요?
네. 제 손은 깨끗하거든요.
기다려봅니다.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쟤 너무 불쌍하지 않니?
뭐야?
얘 봐.
네. 너덜너덜.
어머, 어머.
너덜이.
예수 사랑하심은 거룩하신 말일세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맛보다.
<laughs> 소풍 가도 되겠다. 라면에 도시락에 또 뭐 있어? 컵라면에.
갖고 가고 싶은. 그게 더 맛있을 것 같아.
밀크?
나 안 먹어봤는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끝, 끝.
어, 이제 가야 되잖아, 다시. 퀸스타운으로. 근데 퀸스타운으로 갔는데, 갔는데 또 그 숙소로 가야 돼.
냄새가 지나갈 수가 없네, 그냥.
<laughs> 너무 귀엽다.
여기 꼭 열어두세요, 사장님. 그래야지 와서 냄새 맡고 먹지.
아니, 저거 미니 붕어빵 귀여운 것 봐.
응?
우와.
세상에.
우와, 귀여워. 감사.
어, 반갑습니다. 전한길입니다.
우와, 신기해.
왜 이렇게 인상이 좋지?
어, 봐봐. 호응이 장난 아니다.
가지로 여러분 어, 그 신앙 절개를 끝까지 지켜내지 않습니까? 그죠? 한 번 더, 예, 그거는 이따가 제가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그 황 소장님 하는 노래 악보가 없어서 큰일 났네.
감사합니다. 진짜 예쁘다, 오늘. 가을이네, 가을.
밥을 포기하고 붕어빵을 먹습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이 말씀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익혀졌다. 이거 뭐더라? 캐모마일. 꼬리 들었어. 왜 방금 그렇게 안 했어?
어떻게
음. 뭐야 진짜.
아, 내 발.
야, 안 돼. 일단 우산부터 써야 돼.
야, 오빠야.
강이다, 강. 네, 다 내려.
저, 우리 옆에 있던 남자들 인내심이 대단한 거야.
그니까.
포기를 한 거야.
나도 지하철을 탑니다. 이미 지쳤어.
고구마도 있다. 몰라 그러면.
<laughs> 후식인가? 그거. 닭강정. 맛있겠다.
이거 있어.
뭐? 오. 진짜 창업한 사람 같아.
오천 원.
그렇죠? 누가 봐도 하나님의 일들을 너무 많이 했잖아요.
아빠 먹는 것만
그렇죠? 열한 개 홍보대사 너무 바빠요. 다 돈 받고 하는 거 아닙니다. 그리고 장애인 목욕 봉사도 힘들어요. 아무것도 돈 받지 않아요. 아, 나는 저렇게 살지 말아야지. 아, 저게 뭐야. 저렇게. 일찍 고등학교 때부터 이렇게 친구들과 뭐 장난으로 술 마신 게 됐는데 계속 청년부 때 술을 마셨어요. 물론 그 당시에는 다 그렇게 놀았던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너무 안타깝게 생각하는 건
어머.
않는 끈을 제 등에 둡니다. 그러면요, 그냥 놔둬요. 그러면 저는 몰라요.
그, 그, 그 이것도 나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
안녕하세요. 힘들어.
Hi.
우와, 귀여워.
요.
어머, 웬일 인사를 해? 어머, 귀여워라. 귀여운데? 그치, 민성아.
아,
아무것도 안 이가 이가 미.
이가 뭐야? 미.
어, 그, 그, 그치.
이거?
어, 그걸.
그, 어, 그 다음에 데리고 가서 사진 찍고 이렇게 했어. 아, 이제 알겠다. 내가 좀 연습해올게.
제발아 이제 내 자리 노린다 이제. 파이팅. 주겠다.
형 혼자 걷지 않을까 싶네.
아니, 무음이 나 전화를 했어, 걔한테. 왜 못 오시는데?
태연아, 어때?
태연아, 네가 이길 듯?
나 잘하지? 아, 내가 이, 제가 이긴다고?
네가 이길 듯? 어, 태연이가 이긴대.
태연이가 이겼대.
끄덕끄덕했어.
아니지. 아, 근데 발은 언제 하는 거야? 이리 와봐.
One two에. 아, one four, one four. 어?
어?
One three.
일, 삼? 하나, 둘, 셋, 넷.
숫자를 자기 마음대로 세면 one three가 뭔 의미가 있어? 아? 몰라요. 하자.
약간 쎄.
어, 뭐야?
뭐라고?
어, 뭐야? 안녕, 결아.
어머, 어떡해.
응.
오늘 같이 갈 말이네?
결령 맞췄어.
어, 가족 같아.
결이 비슷해.
엄마.
망창이.
똥 닦고 닦아.
뭐 잘 쳐? 나 실직했어.
나 오늘 새 옷 입고 왔는데.
스프.
네, 다 먹을 수 있어.
그리고 불고기. 짜자자잔.
물 마실래요? 언니 물 마실래요?
아니, 괜찮아, 유지야. 너, 너 한 몸, 너 한 몸 잘 챙겨.
잘 먹겠습니다.
빨리 많이 마실래 말래?
그래,
귤 먹어. 하은. 아, 나 되게 맛있어.
끝나지 않은 밥. 엄마, 아 추워.
잠시 후 도착 버스는 백육십이 번 버스입니다.
추워. 아, 추워. 진짜 딱 얼어 죽는 그런 날이다.
잠시 후 도착 버스는 백육십이 번 버스입니다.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